청와대 하명에 따라 민주당이 일방적으로 날치기 강행 통과시킨 법에 의해 설치된 공수처가 야당만을 표적 수사하는 야수처, 권력 비리를 덮어주는 정권 보위처가 될 것이 분명할 것이라는 예측이 역시 그대로 적중했습니다. 굥수처 출범 후 지난 십 개월 동안 공수처의 행적을 살펴보면 공수처는 노골적으로 야당 대선 후보만을 표적 수사하는 윤석열 수사처로 아예 간판을 바꾸어 달고 정치 영업을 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공수처는 윤석열 후보자가 제일 야당 대선 후보로 결정되자 마치 기다렸다는 듯이 윤 후보자를 네 번째 입건했습니다. 검찰의 판사 성향 문건을 불법 사찰로 둔갑시켰습니다. 민주당 당대표 출신 추미애 전 법무부 장관은 해당 문건 등을 이유로 검찰총장에 대한 직무정지라는 헌정사상 초유의 법치농단을 저지르기도 했습니다. 월성원전 경제성 평가 조작 사건 등 정권을 겨냥한 검찰의 권력형 비리수사가 본격화되자 검찰 수사를 무력화시키기 위해 저지른 짓이었음을 우리 국민들은 다 알고 계십니다. 공수처는 출범 초기에 피의자 신분이었던 이성윤 당시 서울중앙지검장에게 관용차를 제공해서 황제조사라는 국민 조롱을 받은 적도 있었습니다. 최근에는 공익제보 사건을 고발 사주로 둔갑시켜서 제일 야당 국회의원 사무실 기습 압수수색하는가 하면 검찰청 전 대변인의 공공, 공용 휴대폰을 위법적인 내용으로 위법적인 절차로 압수수색, 압수수색했습니다. 살아있는 권력자에게는 유례없는 황제 의전을 하면서 야당 수사에는 위법과 편법 동원도 문제없다는 아주 저열한 인식이 공수처에게 뿌리 깊이 깔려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문재인 정권은 지금까지 그랬듯이 앞으로도 제일 야당 대선 후보인 윤석열 후보를 쓰러뜨리고 흠집내기 위한 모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문재인 정권의 법치 파괴와 특권, 반칙, 이것이 바로 정의와 상식의 윤석열 후보자의 오늘을 있게 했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상기시켜 드립니다. 정권이 온갖 비열한 방법으로 윤 후보를 공격하면 할수록 윤석열 후보에 대한 국민들의 지지는 더욱 단단해질 것입니다. 거짓과 꼼수는 결코 정의와 상식을 이길 수 없기 때문입니다.
공수처가 제일 야당 대선 후보를 표적 수사하는 사이에 경찰과 검찰은 집권여당 대선 후보의 호위병을 자처하고 나섰습니다. 경찰은 유동규 씨 휴대폰, 휴대전화에 대한 포렌식 작업을 두 주가 지난 지금까지 완료하지 않고 있다고 합니다. 검찰은 경찰이 포렌식 결과를 마냥 기다린다는 핑계를 대면서 뒷짐지고 앉아 있습니다. 민주당 이재명 후보의 최측근 정진상 부실장이 유동규에 대한 압수수색 직전에 통화한 사실이 드러났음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정진상 휴대폰에 대한 압수수색 소식은 들리지 않고 있습니다. 대장동 수사 초기부터 수사의 에이비씨조차 지키지 않더니 도대체 수사를 하기는 하거나, 하거나 있는 것인지조차 한심하기 짝이 없습니다. 더구나 대검은 윤석열 검찰총장 당시 대변인이 사용하던 공용 휴대폰을 영장도 없이 임의 제출받아 당사자의 참여조차 없이 불법 포렌식을 했고 그 자료를 공수처에 넘겨줘서 공수처 하명 감찰이라는 의혹까지 받고 있습니다. 제일 야당 대선 후보를 흠집내기 위해서는 온갖 위법과 탈법도 서슴지 않으면서 정작 국민적 분노가 하늘을 찌르고 있는 이 대장동 이재명 게이트의 몸통 규명에는 전혀 의지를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이러니 정치검찰 정권의 충견이라고 하는 국민 비판을 받는 것입니다. 검찰과 경찰이 그리고 검찰, 경찰과 공수처가 한 팀이 되어서 문재인 의계인 후보 이재명을 당선시키기 위해 공권력을 마구잡이로 남용하고 직무유기하고 있는 것이 눈에 빤히 보입니다. 아마도 남은 대선 기간 동안 제일 야당 후보를 악착같이 탈탈 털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런 일은 삼 년여 전에 청와대와 정치경찰이 합작해서 울산에서 울산시장 선거 공작을 벌일 때의 모습과 판박이입니다. 하지만 정권이 불법과 탈법을 동원해서 민심을 거스려 하면 할수록 민심의 거대한 역풍에 직면할 것임을 명확하게 경고합니다. 이상입니다.